세균성 이질 환자는 다른 사람에게 질병을 퍼뜨릴 수 있기 때문에 격리가 이제 필요합니다. 이제 세균성 이질은 감염성 대장염의 일종으로 시겔라균이라는 균이 음식이나 물을 통해서 입으로 삼켰을 때 감염이 됩니다. 그리고 열 마리 정도의 매우 적은 양의 세균으로도 감염될 수 있는 제이 급 감염병으로 분류되어 있는 질병입니다. 오염된 물을 통해서 감염되는 수인성 감염병의 하나이고요. 주로 위생 상태가 나쁜 곳에서 잘 발병하고 계절 상관없이 감염될 수 있으나 주로 여름철에 많이 발생하는 질병입니다. 세균성 이질은 열두 시간에서 칠 일가량의 잠복기를 가지고 있지만 잠복기에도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. 주요 증상으로는 고열, 구역 및 구토, 복통, 특히 피가 섞인 설사가 나올 수 있는 게 특징이고 잦은 설사로 인해서 탈수가 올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특히 소아는 경련이 나타날 수도 있기 때문에 주의가 매우 필요합니다. 보통 세균성 이질은 병원 치료를 하지 않아도 일주일 정도만 지나면 증상이 호전됩니다. 하지만 드물게 수개월 또는 그 이상의 기간 동안 치유가 되지 않아서 보균자가 될 수 있습니다. 증상이 지속되면 패혈증, 용혈성 요독 증후군, 라이터 증후군 등의 합병증이 나타날 수 있으며 오 세 이하의 경우에는 제때 치료하지 않으면 치명적일 수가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. 꼭 검사를 받을 필요는 없습니다. 하지만 주요 증상인 고열, 구역 및 구토, 복통, 설사 등이 나타나지 않는지 관찰하는 것이 중요하며 세균성 이질 증상이 나타나면 꼭 병원에 내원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세균성 이질은 전염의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이제 격리를 해서 치료를 하는 게 필요합니다. 전해질과 수분 공급으로 탈수 증상을 완화시키고 항생제를 처방해서 이완 기간 및 중증도 감소, 그리고 세균 배설 기간을 단축시키는 게 필요합니다. 세균성 이질 환자는 다른 사람에게 질병을 퍼뜨릴 수 있기 때문에 격리가 이제 필요합니다. 세균성 이질 환자의 격리를 해제하려면은 우선 설사가 멈춰서 항생제 투여를 중지한 지 사십팔 시간 이상이 지난 후가 안전합니다. 그리고 최소 이십사 시간의 간격을 두고 대변이나 직장에서 채취한 검체를 가지고 시행한 검사를 연속 두 번 시행을 했을 때 이질균이 발견되지 않으면 격리 해제가 가능합니다. 현재까지 세균성 이질은 예방 백신은 없습니다. 또 감염 후에도 면역이 형성되지 않기 때문에 계속해서 또 감염될 수가 있어서 철저한 예방이 가장 중요합니다. 위생에 신경 써야 하며 특히 손 씻기가 가장 중요합니다. 반드시 흐르는 물에 삼십 초 이상 비누로 손을 씻어주는 게 중요합니다. 그리고 보균자의 배설물 등에 의해 오염된 물건은 철저하게 소독을 해야 합니다.
음식은 익혀 먹고 물은 끓여 마시는 게 좋습니다.